안녕하세요. 땅에 미친 농부입니다. 오늘은 메인 화면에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라는 행성을 띄워놓았는데요. 어, 우리가 이 많은 행성 중에 지구라는 곳에 태어났고요. 그 중에서도 이 대한민국이라는 곳에 어, 태어났는데요. 이런 정말 어마어마한 어, 확률을 어, 가지고 어, 대한민국에 태어난 어, 것에 대해서 지금 이 시기에는 굉장히 자랑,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이 현재 어, 경제 전반에 굉장히 많은 큰 영향을 주고 있는 이 코로나 사태에 대응하는 우리 국민들이나 우리 정부의 모습들을 보면 어, 굉장히 자랑스럽다는 어, 말을 어, 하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오늘은 영상에서 좀 청아하게 이렇게 지구를 한번 보았고요. 요 지구 안에서도 우리가 지금 어, 투자를 하려고 하는 분들이나 그리고 어, 돈을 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아주 관심을 가지고 있는 어, 오늘은 대한민국에서도 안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음, 그냥 뭐 어떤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제가 지도를 보면서 어, 제가 느낀 것들을 한번 허심탄회하게 이야기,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음, 우리나라에서 지금 인구가 증가되고 있는 지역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요. 어, 우리나라가 예전처럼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시기는 끝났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는 토지 투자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 이슈가 있는 지역, 그 중에서도 특히 어, 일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일자리가 생기는 지역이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일자리가 생기면 당연히 인구는 유입될 것이고요. 인구가 유입되면 돈이 돌겠죠. 어, 그래서 토지 특성상 어, 일자리가 생기고 인구가 유입되는 어, 그런 지역이라면 어, 성공 투자하는 데에 음, 어떤 기본적인 요건은 갖춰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 중에서도 또 가장 중요한 것은 도로입니다. 어, 도로가 어떻게 나느냐에 따라서 어, 기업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어, 기업이 들어오면 일자리가 생기기 때문이죠. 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안성은 왜 그동안에 수도권임에도 불구하고 경기도라는 타이틀을 앞에 붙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크게 주목을 받지 못했고 이슈가 되지 않았는지 어, 한번 저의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나라가 기존에 우리나라의 가장 중요했던 그 도로의 축은 경부고속도로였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나라가 대미무역과 대일무역을 중심으로 했기 때문에 어, 부산항을 기준으로 해서 어, 많은 우리나라가 그 반제품, 완제품을 받아서 뭐 일본이나 미국에 수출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죠. 그래서 부산항이 굉장히 발전했고 경부고속도로 축을 중심으로 해서 나들목이 있는, 그러니까 아이씨라고 하죠. 있는 지역들은 굉장히 많은 지가 상승이 있었습니다. 물론 서울을 기준으로 가까웠, 가까울수록 지가 상승은 어, 컸죠. 그런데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중심축이었던 경부고속도로의 축은 물론 그대로 있지만, 어, 새로운 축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어떤 쪽으로 이동하게 되냐면 이제 서해안 벨트 쪽으로 중심축이 이동하게 되죠. 어, 왜냐면 앞으로 중국과의 교역, 어, 지금도 많지만요, 중국과의 교, 그 무역 교류량이 많아지고, 특히나 기존의 선진국이라든지 이런 곳은 경제가 성장하는 데에 어떤 한계가 있지만, 지금 중국이라든지 그리고 동남아시아 쪽은 굉장히 투자가 유망한 지역이고 경제 성장률이 굉장히 높은 지역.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뭐 팔십 년대 뭐 초반, 어, 수준의 굉장히 경제 성장률이 높았던, 그냥 은행에 돈을 예금만 해놔도 기본적으로 십팔 퍼센트에서 뭐 이십 퍼센트는, 어, 이자로 받았다던 그런, 어, 전설적인 이야기로만 들리던 그런 시기가 지금 동남아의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서해안 축이 발, 발전이 되면서 뭐 화성이라든지 추-, 뭐 아산이라든지 뭐 그 충남이, 충남 쪽 이쪽이 많이 발달되고 있고, 우리나라도 그동안 도로망이 없던 서해안 벨트 라인으로 해서 뭐 제일 서해안, 제이 서해안, 어 그리고 뭐 케이티엑스도 생겼고요. 많은 이제 그 교통을 할 수 있는 철도 노선과 도로 노선들이, 어, 많이 생겼죠. 그래서 이제 이 서측을 중심으로 또 많이 발전을 하는데요. 그럼 기존의 경부고속도로 중심으로, 어, 축이 발전했기 때문에 경부고속도로 축을 기준으로 본다면 안성 아이씨가 물론 있습니다. 어, 안성 아이씨가 있기 때문에 안성도 발전할 수 있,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지만, 어, 여기 이렇게 안성시가 있습니다. 좌평택이 있죠. 그리고 바로 앞쪽에는 용인시라는, 용인이라는 또 거대 도시가 있습니다. 그런데 좌평택은 지금 인구가 오십팔만 정도 됐고요. 뭐 용인시 앞쪽에 용인시는 뭐 말할 것도 없죠. 백만이 넘은 시가 되었죠. 그런데 이 앞에 백만이 넘는 그 용인시와 좌측의 평택시 바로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성시 인구가 혹시 몇, 몇 만인지 아시나요? 어, 정말 들으시면 깜짝 놀랄 수도 있는데요. 안성시의 인구는 불과 십팔만 명이라는 겁니다. 어, 지금 현재 십팔만 명인데요. 그렇다면 왜 안성이라는 수도권에 있는 시가 십팔만 명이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어, 인구가 사는 도시가 됐나, 어, 라는 생각을, 어, 제가 한번 해봤는데요. 그 중심에는 도로가 있습니다. 어, 안성이라는 시가요, 보면 경부고속도로와 그 다음에 우측으로는 중부고속도로, 그리고 하단부로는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라는 세 개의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메인, 그 메인 도시인 이 안성 시내가 이 경부고속도로랑도 가장 멀고요. 중부고속도로랑도 가장 먼 하나의 안성시에서도 섬이었어, 섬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집가 상승은 당연하게도 도로와 가까울수록, 서울과 가까울수록 집가가 높은 건 당연한데, 한 시간 걸려서 경부 타고 또 들어오는데 한 이삼십 분 걸리고, 중부고속도로를 타고 들어와서 또 이삼십 분 걸렸기 때문에 음, 안성시에서도 어떻게 보면 가장 집가가 비싼 지역은 이 안성시, 안성 아이씨. 어, 행정구역상은 안성시에 딱 걸쳐 있지만 평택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어떻게 보면 평택 아이씨라고도 볼 수 있는 이곳에, 아, 죄송합니다. 이곳입니다. 밑, 어, 요 안성 아이씨죠. 어, 그러니까 이곳에 보면 요 경계 라인을 기준으로 우측이 안성이고요. 요 경계 기준으로는 어, 평택입니다. 그래서 바로 평택대학교도 있고 평택시청도 아주 안성 아이씨 경부고속도로 라인에 가까이 있었죠. 어, 그래서 안성이 음, 안성 아이씨와 가까운 공도읍은 한 제가 십오 년 전에 이제 안성으로 내려오게 되었었는데, 십오 년 전에 제가 공도읍에 도착했을 때의 느낌과 이미지가 지금도 비슷합니다. 어, 그때 당시와 별 차이, 조금 더 이제 아파트 단지가 좀 더 늘어난 거 외에는 십오 년 전과 비슷해요. 그래서 어른들 얘기를 들어봐도 아, 공도는 한 십오 년 전에도 이미 집가가 굉장히 비쌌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성시 인구가 십팔만 명인데요. 그 중에 육만 명의 인구가 이 공도시에 살 정도로 굉장히 많은 인구가 이 공도에 몰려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경부고속도로 중심으로 가까웠던 지역, 어, 사실 보면 안성이, 안성 중심부가요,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 지역이기 때문에 사실 서울과의, 우리나라의 집가 상승은 서울과 가까워질수록 비싼 게 당연한데, 어떻게 보면 천안시의 중심부보다도 굉장히 안성시가 소외되었던 게, 어, 천안은 일단 교통망이 잘 되어 있죠. 특히 안성에 없어 너무 아쉬운 부분이 철도가 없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천안은 뭐 케이티엑스도 지나가고요. 많은, 어, 철도 노선과 그 도로 노선, 그리고 주변에 서해안이 개발되면서 뭐 아산, 당진 이런 곳과 연계되어서도 천안시에서 뭐 생활을 하시면서 이쪽으로 출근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천안시가 발전될 수도, 어, 있는 부분이었지만, 사실 안성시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안성이 천안보다 앞쪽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집가상승률이, 어, 낮을 수밖에 없던 이유가 이 경부고속도로 축을 중심으로 발전했던, 어, 축이 였는데, 안성시의 중심부가, 어, 이쪽 그 안성 경부고속도로 라인이었다면 안성시도 지금보다는 훨씬, 어, 유명해지고 어떤 그 발전상, 발전 위상이라든지 이런 게 높았을 수도 있는데, 어, 안성시가 이 좀 먼 쪽에 있었고요. 그 중심에는 또 개발에, 음, 개발되기 힘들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그 안성천과 조령천이 만나는 이 지금 가현 취수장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취수장 때문에 반경 오 킬로미터 이내에 그 굴뚝산업, 어떤 기업들이 들어올 수 없는 규제가 많은 지역이 또 안성이었기 때문에 그동안 그 도로 여건도 있지만 규제가 많은 지역이어서 발전을 하기가 힘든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서울 세종고속도로라는 경부고속도로와 중부고속도로 가운데에 생기는, 어, 서울 세종 간 고속도로라는 게 생김으로 인해서 안성의 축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 서측 측에서요, 이제 동측 축으로 완전히 변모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어느 지역에 서울 세종고속도로 안성 아이씨가 생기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안성 지역에서도 아주 많은 안성에 그러니까 서울 세종 고속도로가 생기는데요. 그 중에서도 안성 지역에 가장 많은 아이씨가 생깁니다. 어, 안성에 네 개 아이씨가 생긴다는 건 많은 분들도 들어보셨을 텐데요. 자, 그럼 어떻게 생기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음, 안성의 중심부, 그러니까 제일 위쪽으로는 이제, 어, 바우덕이 휴게소라고 해서 고삼저수지 쪽에 휴게소가 생기는데, 그 휴게소는 십만 평 규모의 휴게소입니다. 그 휴게소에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는 하이패스 전용 아이씨가 생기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세종고속도로에서도 그 네 개 아이씨 중에 바우덕이 휴게소, 휴게소 바우덕이 나들목 스마트 아이씨가 하나 생기고요. 그거는 정식 아이씨는 아닌 거고요. 스마트 아이씨입니다. 그 두 번째 바로 밑에 이제 이 안성맞춤 아이씨가 생기죠. 그렇게 이곳이 이제 메인이 되고요. 그 밑으로 해서 이제 요 밑에 방향에 하나 생기는 것은 이제 제이씨 개념인데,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와 만나는 제이씨 쪽에 하이패스, 하이패스 출구만 하나, 어, 열어주는 그런 아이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제 미양면에, 어, 서원 입장 아이씨가 생기는데, 그쪽은 이천이십사 년에 어, 개통이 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고요. 요 안성 구간 요까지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어, 개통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도 뭐 많은 여러 번 방송을 했지만 이, 뭐 안성 지역은 지금 굉장히, 어, 이슈가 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많은 규제가 풀리면서 일자리가 들어오게 되고, 도로가 이제 서울과의 한 시간 삼십 분 걸리던 게 사십 분으로 단축되면서, 음, 이쪽 주변 같으면 이 바로 위, 그 저희가 항상 얘기했던 종합운동장 사거리 바로 위쪽은, 저도 이쪽은 많이 보-, 주목을 하지 않았었는데, 얘, 이쪽은 지금 아주 고급스러운 전원주택 단지들이 지금 생겨나고 있고요. 이쪽으로는 아주 고급 빌리지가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서울과의 거리가 불과 사십 분대로 완전 오십 퍼센트 정도 시간이 단축되고요. 아이씨가 이쪽에 생기는데 아이씨에서 나와서 바로 이쪽에, 이쪽 지역이 아주 안락하게 그 전원 생활을 누리, 누리면서 뭐 가족이나 친구분들도 초대해서 전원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아주 서울에서 한 시간 내의 거리에, 음, 이런 아주 고급 빌리지가 생기기 때문에 이쪽에 가보니까 뭐 분양이 거의 다 완판이 됐고요. 한번 완판됐던 게 다시 나와서 뭐 재판매되거나 이 개발하는 그 회사에서 소유하고 있는 물건들을 지금 아이씨 공사가 한창 지금 눈에 보이기 때문에 아이씨가 개통이 되면 음, 그때 또 한번 지가의 상승이 일어날 거기 때문에 그때 판다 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어, 이쪽도 아주 고급스럽게 그 고급 빌리지로, 어, 지금 개발이 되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음, 지금 이쪽에 아이씨가 이제, 음, 네, 바로 이것입니다. 이 도로가 바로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그리고 특히 이렇게 기타 공동 기타 교통광장이라고 써있는 이곳이 바로 아이씨가 생길 곳입니다. 이곳의 명칭이 안성맞춤 아이씨가 되는 것이죠. 음, 이 안성맞춤 아이씨가 생긴다면 너무 좋아질 것 같아요. 이쪽 빌리지 같은 경우도 뭐 차로 한 오 분 거리면 빌리지에 도착할 수 있고요. 이곳 같은 경우는 이 뒤쪽에 이게 보시면 이제 바우덕이 어, 축제장이라고 해서 이곳에 안성시에서 일 년에 한 번씩 열리는 축제가 있는데요. 이곳은 그 축제가 있을 때만 북적북적하고 그 외에는 뭐 그렇게 많이 이쪽으로 이동하는 차량들 많지 않기 때문에 아주 조용하게 전원 생활을 누리면서 서울과의 좀 가-, 접근성 가까운, 그러니까 투자라기보단 실수요 위주로는 굉장히 좋은 빌리지가 될 수도 있을, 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어, 이쪽은 많은 분들이 또 선호하시기도 하고 많이 찾는다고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메인이 될 이곳 같으면 이 종합운동장 사거리에서도 이 종합운동장 방면 이쪽에는 호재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많이, 어, 방송도 많이 했고 많은 분들도 이야기하시고 주목하고 있는 부분들인데요. 어, 이쪽에는 일단 종합운동장이 있고요. 그리고 이 길을 이용해서 또 사십만 평 수변사업 개발이 되는 금광저수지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안성 쪽이 그동안 좀 지가가 저렴하다 보니까, 어, 골프장이 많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 이쪽에 안성 베네스트가 있고요. 이 뒤쪽에는 여기 안성 씨씨가 있고요. 어, 여기는 그 Q 골프존 카운티 Q였는데 뭐 다른 곳으로 넘어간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는 Q라는 골프장이 있고 여기 에덴블루라는 골프장이 있고요. 이렇게 골프장들도 이곳에 또 많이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뭐 중부고속도로와 경부 아니면 남안성 아이씨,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골프장을 타-, 찾던 많은 골퍼들도 이제 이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생김으로 인해서, 어, 이쪽으로 굉장히 많이, 어, 차량 소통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그동안은 경부고속도로에서 안성 시내에서 다 그 잘렸던 이동량, 그 차량 소통량들이 이제는 이, 이곳을 축으로 좌우로 분산되기 때문에요. 어, 기존에 좀 낙후됐다고 하고 좀, 어, 주목을 받지 못했던 이쪽 지역도, 어, 굉장히 많은 그 도로 중심으로는 굉장히 음, 투자 가치가 있고 집가 상승의 여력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어, 그런데 이제 잘 따져봐야 될 건 이쪽 그 안성시 일부, 일부 구간은 또 자연환경 보전 권역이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들을 또 잘 살펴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래서 어, 어느덧 하다 보니까 벌써 심, 어, 시간이 꽤 지났는데요. 어, 여기까지 그 오늘은 하겠고요. 여기서 왜 또 종합운동장 주변이 핵심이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어, 분석하는 영상을 어, 다음 시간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